우와, 우와, 너무 무거운데? 벌써부터 이렇게 짐에 갇혀버리다니. 짜증나. 아, 정말 벌써부터 너무 힘들다. 삼십 킬로그램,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될 거고 이십 킬로그램. 와우.
ですので、シートベルトだけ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。ちょっとね、この窓際の席、シートベルトかかりますか？
はい。
はい。これに決済とお支払いの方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さん、すいません。
はい。
えっと、学生さんですか？
はい。
はい。
カードでいいです。
はい。はい、すいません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はい、すいません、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さん、学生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よいしょ。決まってますんで、あそこの、あの、ちょっともう一個向こうの真ん中のあのゲートで、多分、あの、検温かなんかやってると思います。
はい。あ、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
そちらの方でお気をつけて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。
はい、お疲れ様でした。
아저씨가 직접 올려주셨어. 어떻게 왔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 지금 도착한 것만 기억나고 하여튼 진짜 잘 됐어요. 사람이 없어. 없, 없는 게 맞지만. 저 그래도 비즈니스여가지고 체크인 할 때도 안 기다리고 바로 갈 수 있었는데 짐이 뭐 너무 많아서 거기 있는 사람 중에 제가 짐이 제일 많았거든요. 정말 너무 부끄럽고 창피하고. 근데 의외로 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지는 않더라고요. 두 개 다 이십삼 킬로그램. 들어올 때까지 사람이 진짜 없었어요. 체크인 하는데 진짜 많았는데 들어올 때는 하나도 없고, 출국 심사할 때 저 재입국인데 거기 막 승객보다 일하시는 분이 더 많아가지고 저를 막 완전 환영해주면서 <laughs> 인사를 몇 번을 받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환영 인사 속에서 제가 길을 잃고 재입국자이면서 일본 사람들이 가는 출국장으로 가려고 막 그랬는데 다행히 갈피를 잡고 제대로 갈 수 있었습니다. 바보 같았다는 소리 길게 하고 있는 거예요. 인천공항에서 여기로 출발을 할 때 삼십 분 늦게 출발을 했대요. 그래서 지금도 아마 삼십 분 늦게 지연 출발을 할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어우, 햇빛 들어온다. 음, 지금 너무 배가 고파요. 원래 제가 비즈니스석 예매를 해서 라운지도 이용할 수 있는데 지금 라운지가 폐쇄돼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이용을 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. 어쨌든 여기 들어올 때까지는 사람이 되게 없어서 괜찮았는데 이 자식이 완전히 잊고 있었는데 여기서 안 내려가요. 이게 내려갈 때도 있는데 이게 지 맘대로여가지고 지금은 또 안 내려가네요. 그래서 얘 때문에 그 짐 검사할 때 조금 걸렸어요. 좀 이따가 비행기 안에서는 아마 좌석 밑에다가 놓는 쪽으로 해서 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씨, 한국 가서 이거 당장 버려야겠어. 이거 아주 안 되겠어, 이 자식.
샤 clear. 꼭 재입국할 때는 칠십이 시간 안에 코로나 음성이라는 걸 증명해야 된대요. 설탕으로 된 멀미약. 애기용이라서 두 개 먹을게요. 진짜 맛있다. 맛있어.
Loosen to tighten. To unfasten. Please return your seat back and tray.
Thank you.
Like to order duty-free items, please ask the
기내 면세품 주문서의 접수를 종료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입니다. 창문 커튼을 내려주시고 좌석 등받이와 테이블 그리고 꺼내두신 짐은.
엄마 어디야? 나 십이 번에 있으니까 나 데리러 와. 왜 거기로 내려갔어? 아, 너무 아팠어.
코랑 입이랑?
어, 목을 두 번 쓰시더라고.
응.
목을 한쪽, 한쪽 이렇게 하고, 코는 한쪽, 왼쪽에다가만.
코는?
근데 독감,
응. 우리는, 우리는 코 한 번밖에 안 했는데.
독감이랑 완전 다른데, 느낌이? 독감은 그냥 뒤통수를 뚫는 느낌이면 이거는 코에다가 길을 하나 더 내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너무 아파. 왼쪽 코 잃어버렸어, 지금. 그거 받고 나서 숨을 이렇게 쉬는데
여기서 그냥 쭉 들어갈 수 있나?
피냄새.
그야?
어? 들어갈 수 있을걸?
저기서 들어가.
뭐야. 내가 이 길을 운전해 본 적도 없는데.